아, 사실 솔직히 우리가 있는 그대로 다 얘기하면 지진 난다 언니.
너랑 나랑 할 일이 얼마나 많았니? 아우, 진짜.
힘들었지? 우리 오늘 할 얘기 많다. 아휴, 속 시원하게 한번 해봅시다. 이거는 언젠가는 언니랑 나랑 얘기를 해야 되겠다.
무지 힘들었어.
얼마나 서러웠어. 왜 말도 없어. 쟤는 왜 웃기지를 못해. 아, 나머지는 내가 다 할게. 근데 이거 불을 어떻게 피우지?
야, 너 네가 뭐 다 한다고 그래놓고,
누구한테 물려주고 가지라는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봤다.
그러니까 네가 유튜브 찍고 조회수가 아무리 늘어나면 뭐 하냐고. 그냥 아웃. 나는 왜 밥이 안 오냐고요.
<laughs> 같이 삽시다 빠지더니.
안문숙이 어쩌다가.
아, 불 이뻐. 아니, 언니 올 시간이 됐는데. 야, 여기 너무 좋으네. 우와. 되게 오랜만에 보는데. 어! 언니!
안문숙!
<laughs>
안문숙! 안문숙!
아이고, 아이고, 언니.
어?
진짜 언니는 나랑 확실히 언니는 언니다.
응. 응.
과일을 빠뜨렸어.
아, 그래? 분명히 얘가 과일을 안 샀을 것 같더라.
아니, 언니가 얼음을 좋아한다 해서 얼음까지 내가 다 구비를 했는데 과일을 내가 잊어버렸다니까, 과일을.
어. 와.
그 언니가 좋아하는 거는 첫 번째 얼음이에요, 얼음. 오케이. 아, 이렇게. 하나. 청양고추. 여기 조그만 거 있네. 이게 다진 마늘이네. 하나 더 사지 뭐. 그래, 이게 이런 된장으로 된장찌개를 끓여야지. 많이 사야지. 고기에 구워 먹어야 되니까. 이렇게. 흑미. 그렇지, 흑미로 사야지. 막김치 같은 거 하나 살까, 이런 거?
근데 넌 여기를 어떻게 알았어?
응. 언니 때문에 내가 이거 찾은 거 아니야. 눈 빠지게 찾았어, 내가 이거를.
왜 나 때문에 이걸 찾아?
언니 초청하려고.
<laughs> 그런겨?
어떻게 여기 찾아오는 데 힘들지 않고?
아, 그럼 여기 유명산은 원래 유명해.
예. 아, 유명산이 유명하지.
어, 유명해. 여기 <laughs> 유명한 곳이야.
<laughs> 아니, 안 본 사이에 이뻐졌는데? 언니 이뻐졌어.
이뻐졌어? 아, 그래?
언니 같이 삽시다 할 때보다 더 젊어졌다.
그래?
어.
아니야, 여기 들어오는데 혹시 저 안문숙이 물어봤더니, 아, 안문숙 씨 어머니세요?
응. 예.
이러던데. <laughs>
<laughs> 언니가 나랑 좀 비슷해.
어?
닮았어.
아니 그렇다고 엄마까지 돼 내가? 나 너무 놀라가지고 아,
말을 헛나왔겠지 그분이. 아, 어떻게 지냈어 언니?
뭐 어떻게 지내. 나야 그냥 먹고 살 거 막 찾아다니느라고 힘들지.
예. 근데 훨씬 컨디션 좋아 보여.
응. 아 그래?
어.
전에보다?
훨씬 우리 일할 때보다.
아 그래, 그땐 힘들었잖니.
응. 우리 오늘 할 얘기 많다.
아휴 그러게 할 얘기 <laughs> 할 얘기 해보자고.
<laughs> 아, 할 얘기 많네.
어.
속 시원하게 한번 해봅시다. 불을 펴가지고 밥 먹읍시다.
응.
나 배가 너무 고프네.
아니 그렇게 그러니까 안 먹으니까 그러지.
아니
뭘 먹어? 너 먹는다는 얘기야? 뭘 먹어? 네가 안 먹을 거야.
저렇게 악을 쓰니까 꼭 같이 삽시다. 촬영하는 것 같잖아.
안 먹고만 뭘 먹어 네가. 네가 배가 막 고프다고 하니까 된장찌개를 먼저 끓여보자.
내가 불을 필게. 고기를 구우려면 일단.
안문숙, 너 저거 있지 왜 그거 사골 국물 좀 줘.
응. 뭐? 아, 사골국물.
어 그래야.
우리 곰탕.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여기까지 와서 난 안문숙이가 해주는 거 뭐 얻어먹는 줄 알았더만.
아니, 된장국만 끓여. 나머지 내가 다 할게.
응? 이거 그냥 알았어.
자, 언니. 이걸로 베이스 깨. 어. 근데 이거 불을 어떻게 피우지?
어느 거?
저 불을.
아니 야, 너 네가 뭐 다 한다고 그래놓고 이거를 여기다가 응? 저기를 해서.
근데 이것만 있으면 뭐해? 불이 없는데.
아니 그래 역시 안문숙이지.
응. 응.
아니 불이 붙었어?
붙었어, 붙었어. 어, 뜨거워, 어, 뜨거워, 어, 뜨거워, 어, 뜨거워, 어, 뜨거워. 이게 뭐야? 오우, 씨. 아니, 불이 붙었는데 왜 불이 안 보여? 이거 봐, 이거 봐. 이게 착화형이라 그래.
너 감자도 안 사오고
감자? 아, 감자.
너 청양고추도 안 사왔지?
청양고추 샀어, 언니.
진짜?
아, 그럼 샀지. 야, 대단하다, 여기.
어쩔 수가 없지요.
맛있겠어. 맛있겠어, 맛있겠어. 아니, 숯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피우는데 얘는 또 어떻게 붙여야 되지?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아, 얘도 여기 있구나.
안문숙이가 있는데 온 거는 확실해. 말로만 하는 거 보니까.
언니!
왜?
그렇게 나한테 악 쓰고 싶어서 어떻게 살았어?
아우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못 풀어가지고.
그러니까.
<laughs>
근데 사람들이 그거를 재미로 안 보고 실제로 사이가 안 좋은 걸로 그렇게 오해들을 하더라.
응. 그러니까.
아, 나는 불을 진짜 잘 피우는 것 같아, 언니. 벌써 장작개비랑 다 불 다 피웠어.
좋았어.
잘 피웠네.
끝났어, 이제.
오, 역시.
불은 끝났어. 나 같이 삽시다 할 때부터 불은 잘 피웠잖아, 얘가.
아,
여기다가 이따가 저녁에 고구마 구워 먹으면 맛있겠다, 언니.
고구마는 샀는데 감자는 안 샀지.
<laughs> 세컨 하우스 하나 만들어서 살고 싶은데 너무 무서울 것 같아, 밤에. 복실이하고 단둘이 살기에는.
요새 언니가 진돗개를 한 마리 키워.
응. 그 녀석은 몇 살이야?
10살.
걔도 정관수술 시켰지? <laughs> 아, 내가 언니 걔네들 그 수술시키는 거를 단어를 생각을 못 해가지고 정관수술이라고 했다가 내가 요즘에 얼마나 놀림을 받는지 사람들한테. 이렇게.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거. <gasps> 와, 대박. 그 우리 곰탕이 언니 베이스로 쓰기에는 진짜 좋은 거야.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그렇지.
오늘 저녁 진짜 맛있겠다 언니.
감자하고 무가 없어서 좀 그렇긴 하지만 뭐.
침이 꼴딱꼴딱 넘어가네.
참. 그냥 그놈 말은 뭐 도대체가. <clears throat>
<laughs> 아, 언니 진짜 오랜만에 같이 삽시다 속편 찍는 것 같아.
응? 응.
언니랑 나랑 둘이 같이 삽시다 할까?
아. <laughs> 우리 함께 삽시다.
<laughs>
함께 해요. 뭐 이런 거.
그래, 더 구워야지. 거기 것들도 다 됐시오. 거기 밥 렌지에 좀 돌려주세요. 햇반. 어우, 맛있겠다. 오,
이게 뭐라고?
낙곱새.
낙곱새야?
응, 먹어봐, 먹어봐.
한번 먹어보자.
썰어버려야 돼. 어때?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아유, 다행입니다.
삼겹살 보니까 혜연이 언니 생각나네.
응. <laughs> 뭐.
나 생각난 게 있어. 내 친구가 어느 날 전화가 와가지고 안문숙이가 위급한 상황이라고 유튜브에 그렇게 떴다고.
어. 왜?
<laughs> 어.
내가? 아, 나 오래 살겠습니다.
그러니까.
나보고 죽었다면서?
<laughs> 그래가지고, 응, 응.
혜연이 언니 죽이더니 이제 나를 또 죽였어.
안문숙이 어쩌다가. <laughs>
<laughs> 그분들은 왜 그러는 거야? 왜 살아있는 사람을 이렇게 죽여버리는 건데?
아, 모르지. 인기가 그만큼 있다는 거야. <laughs>
환장 언니. 내가 이 그리워하는 언니 된장국.
응? 된장국이 아니라 된장찌개지.
아우!
아우, 언니. 아, 나 진짜 이 맛이 그리웠어. 내가 2년 동안 같이 삽시다 하면서 이 된장 맛을 잊을 수가 없어.
뭔 된장을.
너무 맛있어. 와우.
카메라 보시고 유튜브니까.
언니를 만나는 그 반가움에 우리 구독자님들 완전히 예민하고 언니만 <laughs> 우리 고객님들을 너무 내가 괄세를 했네.
잊고 있었어? 외면하고 있었어.
우리 사랑하는 팬 여러분들을 내가 이름을 고객님이라고 지었거든. 아우, 안문숙 고객님 여러분 이렇게 <laughs> 해봐 빨리.
안문숙 고객님 여러분,
<laughs> 응, 계속.
왼수 같은 동생이에요.
<laughs>
좀 제발 좀 좋은 사람 좀 생겨서 올해 좀 어떻게 좀 했으면 좋겠는데, 아, 여러분들이 좀 많이 좀 어떻게 지원 좀 해주세요.
뭘 어떻게 해, 하기를.
<laughs> 지원자 선착순 받습니다.
세상에 이 유명산을 바라보면서 이게 뭔 일이다요? 뭔 일이야?
그것도 가을에 이 낙엽이 지는 이때, 그치?
이 가을에. 너무 맛있네. 뭔 일이래. <laughs> 아우, 우리 자주 만납시다, 언니. 여러분, 이게 유튜브는 보여드려야 돼. 보이지도 않고 먹기만 하면 안 돼. 여러분, 이거 아시죠? <laughs> 이 아는 맛이 미친다고. 밥에, 삼겹살에, 상추에.
잠깐만, 빨간 게 있어. 나 가져올게.
뭐?
먹고 있어.
먹고 있어? 응. 오랜만에 언니가 끓여준 된장에다가 먹으니까 너무 집밥 먹는 것 같아요. 유명산 캠핑장에서 밥을 먹는 게 아니라. 아, 어머며. 아, 이 된장을 내가 언니한테 좀 배워야 되겠다. 아, 언니 뭐예요?
그래도 너의 구독자분들을 실망을 시킬 순 없잖냐, 우리가. 자, 요거랑 같이 싸서 먹어. 파채랑. 요렇게 해서. 어차피 보여줄 거면, 아유.
역시 미국에서 한 살림은 한 여자 맞군요. 아따, 깻잎이 수건에도 쓰겄네. 때밀이에도 쓰겄어. 겁나 크네. 엄마 이렇게 자꾸 그냥 때밀이에도 쓰겄어.
요렇게 싸서, 요렇게 말아서, 네, 요렇게 말아서 입으로 들어가면 돼요.
응. <laughs> 응. 응.
근데 문수가, 나는 왜 밥이 안 오냐고요.
응. <laughs> 여기 있다고요.
나는 왜 밥이 안 오냐고요.
아니, 밥이 여기 있다고요. 내가 받았는데 잊어붙다고요. 먹느니라고 잊어붙다고요. 오메. <laughs> <laughs> 너무 맛있으니까 언니 정신을 못 차리겠어 지금. 내가 이렇게 식탐이 있는 아이도 아닌데 뭔 일이 돼?
그게 아니라 네가 언니가 있으면 밥을 잘 먹는 것 같아.
어. 어. 그래 맞아. 언니 있으면 내가 잘 먹었잖아 옛날부터.
그치?
나 깜짝 놀랐어 이거 먹고.
그래야?
낙지도 있어 낙지.
얼마나 맛있게요 하잖아 요즘에. <laughs> 얼마나 맛있게요.
언니는 요즘에 누구랑 밥 먹어 주로?
혜은이 언니.
아 자주 만나?
혜은이 언니는 가끔 만나고 언니가 맛있는 거 많이 사주고 또 영란이 만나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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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최근 들어 진짜 맛있게 먹네.
그래?
응. 너무 맛있다. 이 된장국도 너무 맛있고 나 이 된장국이 너무 그리웠어 언니. 이제 보여드리네. <laughs>
우리 다 먹고 보여드리는 거야?
이제 보여드려. 이런 된장국이거든요. 보이시죠?
그래도 너는 대단하다. 어떻게 또 이런 유튜브를 또 네 개인 채널을 그거 할 생각을 다 했어?
왜? 같이 삽시다를 이제 안 하게 되니까 시간이 조금 남잖아.
응, 응,
그래서 같이 삽시다에 몰입한 거를 다른 게 뭐 없을까 하고 찾아봤지.
응, 응, 응,
찾다가 주변에서들 너도 나도 다 유튜브를 하는데 나만 안 하니까 꼭 고인물 같더라고. 그래서 마중물 정도 못 하더라도 고인물은 되지 말자.
응.
그래서 이제 겁없이 시작한 거죠, 언니.
나는 그래서 고인물인데.
<laughs> 언니 지금 딴 사업 구상하고 있잖아.
아니야, 나는 고인물이야. 난
<laughs>
맨날 같이 삽시다 할 때 왜 우리 해외여행 가자 가자 했잖아.
응. 어, 어.
우리 이 나이에 우리도 막 이렇게 화려한 여행이 아니라 너랑 나랑 배낭여행처럼, 어?
응, 응. 응. 응, 응, 응.
난 그런 게 참 재밌을 것 같거든. 우리 또 우리나라 음식도 가서 또 직접 또 해줘 보기도 아니 해줘 보기도 하고 그들이랑 같이 공유해서 나눠 먹으면서 그러면서 그런 것도 나는 내가 볼 때 재밌을 것 같아.
응. 해먹기도 하고. 그 사람들한테? 응. 응. 재밌지, 재밌지.
그치? 응?
응, 응, 응. 사실은 나 유튜브 시작하고 지금 연예인은 언니가 처음이야.
응.
내가 초청한 건 언니가 처음이고, 그리고 우리 댓글에 언니를 그렇게 초청해달라는 분들이 많았어.
응, 응. 사실 불만이 많았어요.
<laughs> 아, 그랬어, 언니?
왜냐면 내가 뭐 좀 하려고 그러면 얘가 못하게 옆에서 쿡쿡 찔러요.
응.
<laughs> 그럼 난 또, 어, 그래?
응.
그러고 또 입 닫아야 되고.
응. 사인 얘기 많이 해.
그래서 내가 왜 끝날 때쯤 너한테 그랬잖아. 야, 너 오늘 나 말리지 마.
응.
나 하고 싶은 거 다 할 거야. 막 이랬지, 내가.
응. 아, 사실 솔직히 우리가 있는 그대로 다 얘기하면 지진 난다, 언니. <laughs> 어, 지진 난다.
머리 지진나지. 응.
그러니까 이렇게 어떻게 생각해 보면 뭐 좋은 행복했던 순간들도 많았지만 또 마음 아팠던 적도 사실 많았던 게 그건 사실이야.
응. 응. 있지, 있지. 있었지. 응. 2년 동안 일을 했는데 같이.
응, 응. 그렇지, 그렇지.
그런 게 없다 그러면 말이 안 되죠, 언니.
응. 나는 사실 처음에 이거 시작했을 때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사실 잘 모르겠더라고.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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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능이 그렇게 쉽지가 않았으니까.
아니, 왜냐면 나도 예능이라는 건 전혀 처음 접해보니까 이제 나중에는 내가 느낀 게 그냥 나는 자매처럼 진짜 우리가 안자매로 들어갔으니까 이 전체적인 분위기를 그냥 자매처럼 가자.
응. 응. 응, 응. 응, 응.
그래서 그냥 조용히 그냥 입 닫고 그냥 자매로 가는 걸로 이렇게 생각을 했어.
응. 응.
사실 그래서 나는 길게 봤던 거야.
응.
이제 좀 뭔가 좀 이제 해도 이제 뭐 어떤 말을 해도 오해가 생기지 않을 거잖아.
하려고 그랬는데. 어. 그 정도 됐지, 그 정도 됐지.
왜냐면 이제 처음에는 막 내가 안문숙 그랬다고 막 시청자들이 그랬다며.
응, 응. 난리 났었지.
지금 이제 좀 뭔가 좀 해봐야지 했는데 <laughs> 나오게 된 거지.
응, 응, 응.
그러니까 난 사실 다른 거보다 그렇게 그냥 어떤 이미지도 없이 그냥 예능을 내가 왜 했는지도 모른 채 나온 게 이제 조금 그 아쉬움이 있는 거야.
응. 아니, 언니는 좀 한을 이제 막 달궈졌는데, 이제 시동이 딱
그렇지, 그렇지. 걸으려고 하는데
걸려고 하는 순간에 우리 세계를 시청자분들은 잘 모르잖아.
그렇게 된 거지. 그렇지, 그렇지.
시청률이 이렇게 어느 순간부터 더 늘지도 않고 떨어지지도 않고 항상 그 시청률에 머물러 있으니까 이제 방송국 쪽 입장이나 이거를 만드신 프로덕션 입장에서는 제일 먼저 생각하는 게 게스트들이야.
그렇지.
바꿔야 된대. 그 4명에서 박원숙 씨를 뺄 거야, 혜은이 씨를 뺄 거야, 누굴 뺄 거야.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제일 늦게 합류를 했으니까 우리 둘을 생각했던 거고.
그렇지.
근데 이제 이게 모두 다 합의하에 마무리를 잘 한 건데 시청자분들은 무슨 꼭 뭔 일이 난 것처럼 무슨
그래, 우리가 무슨 뭐 쫓겨난 것 같이 막 이상한 막, 너무 이상 말도 안 되는 얘기들이 들려.
무슨 너무 말초신경을 건드는 단어를 써서 뭐 안소영 같이 삽시다 빠져서 어떡하나. 뭘 어떡해요. 지금 잘 살고 있는데. 아니 난 깜짝 놀랐어 언니. 아니 어떻게 사람들이 그런 생각으로.
어떡해요?
이거는 언젠가는 언니랑 나랑 얘기를 해야 되겠다. 오해하시지 마시라고. 지금 그 프로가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분들도 편하게 일을 하시게끔. 그분들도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말도 못하고. 우리 아무 일 없었어요. 다 타협하에 협의하에 나온 거예요.
그럼, 그럼.
응. 그 잘 살고 있는데 그 뭐 이렇게 말을 만들고 문제를 만들고.
뭘.
아우, 많은 팬들이 섭섭할 수는 있어요. 갑자기 우리가 예고도 없이 빠졌기 때문에 웬일이니 할 수는 있어요. 응, 응.
아니, 그리고 내가 끝날 때 많이 울은 거는 스태프들이 그 정도까지 그렇게 생각할 줄은 몰랐거든.
네. 응. 어. 맞아. 스태프들이 그날 선물을
스태프들이 준비해 놓은 것들 때문에 너무 내가 감동을 받아서,
그렇지. 조명팀, 녹음팀, 카메라맨팀, 작가팀, 연출팀 전부.
작가팀, 뭐 전부 선물을 준비해서 해준 게 너무 고맙고, 그래서 그동안 또 너무 미안한 것들도 많았고 해서 그래서 울은 거지.
그러니까. 응. 맞아요.
뭐 무슨 어떤 그런 것 때문에 울은 게 아닌데 막 <laughs> 내가 너무 울어가지고.
응. 여러분, 모든 프로가 영원이라는 건 없어요.
<laughs>
하고 있는 분들한테 박수 쳐주시고 응원해주시고 또 언니도 응원해주시고 저도 응원해주시고 이러면 서로 행복한 겁니다.
그럼.
간단합니다.
그럼요.
내가 오늘 언니를 만나면 꼭 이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그냥 모든 남자한테 좋아하던 안 좋아하던 한번 애교를 아웅 하고 너 잘하는 거 있잖아.
어떻게요? 언니 방금 너무
아웅 막 이런 거.
이거? 이걸 하라고?
그래 그래.
고객님.
맞지?
완전 방고구마야.
응.
내가 죽으면 이거를 누구한테 물려주고 가지라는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봤다, 언니, 나는.
그러니까 네가 유튜브 찍고 조회수가 아무리 늘어나면 뭐 하냐고. 근데 넌 네 세대에서 끝난 거야. 그냥 아우 무지 힘들었어.
얼마나. 쟤는 왜 말도 없어? 쟤는 왜 웃기지를 못해? 이래가지고.
그러니까 웃 어른들이 계시면 그게 설치지 않는 게 좋은 거야.
응. 응. 아니, 그래도 우리는 박수 칠 때 떠나서 너무 좋았어.
그렇지, 그렇지.